I'm gonna find them off.
동영상, 동영상.
뭐야, 뭐 하는 건데?
이 영상인데요?
아.
안녕.
동영상이야? 뭐야? 동영상이야?
아니, 아니, 아니.
맞는데?
아, 좋아.
야, 너 허락 맡고 찍는 거야?
워크숍이요? 아, 전혀요. 저는 즐거운 축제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힘듭니다. 이건 마치 과제의 연장.
매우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에요. 힘들지 않아요. 배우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졸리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힘들지 않고 괜찮아, 아니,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말하셔도 돼요.
아, 좀 힘들어요. 알바도 못하고.
가장 집에 가고 싶을 때가 언제였어요?
오늘이요.
너무 재밌습니다. 힘든 점이요? 어... 지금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어요. 힘드네요, 정말.
힘듭니다. <laughs> 내년에 내가 조장될 거 생각하면 무서워요.
아, 이번에 처음으로 조장했는데 아, 너무 힘듭니다.
네, 솔직히 힘들죠. 밤까지 남아서 늦게까지 이렇게 해야 되니까. 힘든데 재밌어요. 네.
이번에 복학했는데 그냥 부담이 많이 되네, 많이 되네요.
처음 조장을 맡았는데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좀 진짜 화, 화목하고 밝은 분위기 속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활기차고 좋습니다.
동지 선배님이 잘 이끌어주셔서 밝고 화목하게 하고 있어요.
정말로 다른 어떤 조보다 활기차게 잘 하고 있어서 너무 재밌고 좋습니다.
활기차고 아주 좋고, 그리고 제가 맨날 피자 가지러 오라는데 잘 못 챙겨서 많이 못 먹였어요. 그래서 조금 미안하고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저희 조는 굉장히 남자분들이 게임을 좋아하셔서 게임하는 걸 옆에서 닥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일단 이분들 아이디어 생각하라고 했는데 <laughs> 지금 게임하라고. 여기도 여기도.
유나 선배님이 아무래도 기획 잘하시니까 라이벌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하시니까. <laughs>
강윤아 선배님네죠. 너무 잘할 것 같아서 일부러 경쟁자를 잘하는 사람 목표로 삼아서 저희도 잘하고 싶어서.
팀은?
<laughs> 라이벌 솔직히 정해놓은 건 없는데 뭐 다 라이벌이지 뭐 다 잘하는데.
아마 김혜수?
딱히 없고 안녕히 계세요.
스태프. 제작팀이요. 제작팀. 네.
어차피 총체적인 건 기획팀이.
어. <laughs> 오늘 라이벌이라고 꼽았는데 어, 디자인팀의 의견 어떤가요?
어차피 안 되죠.
아 싫어. 나 이거 싫다. 아 그만 찍어! 네, 우리 팀이 제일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영상팀이 제일 재밌잖아요.
스태프의 활약 기, 기대해주세요. 저는 기획팀, 기획 스태프의 오준혁입니다. 화이팅!
예쁘게 봐주세요.
어, 아직 일 학년이니까 힘쓰는 거 있으면 많이 시켜주세요. 선배님들 사랑합니다. <laughs>
어, 저희 워크샵 조원들 너무 열심히 해서 네, 좋아요.
워크샵, 네, 다들 화이팅! 사랑합니다.
저희도 화이팅하고 일 등 합시다.
화이팅!
워크샵 화이팅!
Count on me like one, two, three, I'll be there. And I know when I need it, I can count on you like four, three, two, and you'll be there. 'Cause that's what friends supposed to do. Count on me like one, two, three, I'll be there. And I know when I need it, I can count on you like four, three, two, and you'll be there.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supposed to do, oh yeah. Ooh, ooh. You can count on me, 'cause I can count on you.